하, 하나님 무궁화 영생하는 무궁화로다. 자녀들 중에 내 사랑은 무궁화 향기구나. 어여쁜 내 사랑 나와 함께하자. 춤추고 노래하자. 아름다운 통일동산 고난도 지나고 전쟁도 그치었네. 지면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네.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사랑하는 자여 천국 동산에 들어가자. 사랑합니다. 내 마음 빼, 내 마음 빼닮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불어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천국 향기 날리거라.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어여쁜 사랑이여.
독생자 예수님이 의롭고 선하신 십자가 사랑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예수님은 원수라도 용서하셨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이좋게 하셨느니라. 여호와 하나님 예수 조선한국 제일 대 대통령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벌사랑 성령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안대로 이도록 하시느니라. 나는 동산의 샘 흐르는 시냇물이라 포도나무 향기 같은 하나님 말씀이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지면엔 평화 오고 화평을 노래하네. 하나님 말씀이 우리 땅에 들릴 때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자유를 만끽하라. 내 사랑 순결한 신부여 너를 위해 신랑 선물 자유를 찬양하라. 내 마음 빼닮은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불어오라. 천국 동산에 불어서 천국 향기 날리거라. 나의 어여쁜 신랑 신부여 천상 배필이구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 일 여호와 하나님 예수조선한국 제일 대 대통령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벌사랑 성령님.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과 연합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 자녀들을 사랑합니다.